네. 부부젤라가 e스포츠 아주 그냥 네. 응원도구, 대표 응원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 구성훈 선수의 진영이 노란색 테란입니다. 맵은 이카로스. 이에 맞서는 송병구는 붉은색 이곳입니다.
네, 아무튼 뭐 이카로스는 어, 토스 대 테란 오 대 사로 어, 밸런스가 이제 좋죠. 예, 토스가 딱 한 경기 앞서 있는 정도고, 근데 송병구가 이 맵에서 삼 전 전승인데 저그전만 삼 승이에요. 예. 그리고 구성훈 선수는 역시 일 전 일 승을 하고 있습니다만 김상욱 선수를 이긴 저그전 일 승. 예. 뭐 두 선수는 상대 종족전은 서로 간에 처음입니다. 어, 예.
아, 지난, 지난해 마지막 경기 송병구의 대결에서 너무 허무하게 졌어요, 솔직히.
네.
막, 리버 안에 다 끝나버렸으니까요.
그럼요.
자, 송병구는 어떤,
오, 예.
아, 담담하게 갔네요. 네.
네. 특히 뭐 구성훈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네, 부담스럽죠. 네, 거기에다가 아, 저는 선택 안 할래요. <laughs>
<laughs>
예.
네.
해설자로서 못하고 개인적으로 할 텐데요. 해설자로서 못하죠. 나는 객관성을 지켜야 되니까요.
송병구요. <laughs>
<laughs> 아, 개인적으로 우리가 아주 해설자.
아, 네, 예. 더 뭐 데이터라든지 현재 기세라든지 어, 이런 거를 바탕으로 선택을 한 거죠, 당연히.
네.
예.
아, 그래도 구성훈 선수 팬분들도 분명 많이 계십니다.
그럼요. 네.
뒤집을 걸 믿, 믿으신 분이 그렇게 늦은 시간까지 계시죠.
특히 구성훈 선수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프로리그에서 성적도 굉장히 저조했었고, 예, 스타리그 뿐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예, 거의 올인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나름 예, 더 높은 급까지 올라갈 필요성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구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네, 예. 그럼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이제동 선수가 뭐 최종적으로 김상욱 선수에게 패해서 탈락을 했기 때문에 구성훈의 책임이라 할 건 없겠습니다만, 예, 어쨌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성훈이 누굴 잡고 누굴 떨어뜨리고 올라온 선수입니까? 이제동, 팀 동료 이제동의 어떤 이, 어, 탈락을 만들어내고 온, 올라온 게 구성훈이란 말이죠. 그런 이제동 선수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여기서 져서는 안 되고 또 한 가지 윤용태 선수도 생각을 좀 해야겠고요. <laughs>
사 강 가면 최소 삭발인데요. 아, 오, 네.
야, 예. 상대 일꾼, 예, 그냥, 어, 헛되게 쫓아다니느니, 예, 질럿 일단, 어, 질럿이 일단 달리고요.
오종.
자, 지난 시간에 일단 첫 원질러 찌르기 때부터 구성훈 선수가 예, 패스파인더에서 상당히 휘둘렸었죠. 구성훈 선수. 그런 만큼 일단 안정적으로 벙커를 짓고 있긴 한데 예, 벙커를 지나치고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좀 예, 마린 세 기면 뭐 컨트롤로 충분히 예, 커버가
그렇죠. 예.
네.
되겠네요.
자, 벙커 완성되는 거 보고 들어 무리하진 않습니다. 송병구도요. 자, 위치하는 것으로 이제 만족하네요.
아, 예. 아, 예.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까지 지금 해주고, 있- 눌러주고 있는데, 어, 구성훈 선수가 멀티를 한 게 뻔한 상황에서,
예. 지금 이거는 일단 송병구 선수도 예, one gate 멀티를 하려는 거죠. 예, 특별히 어떤 그 여기에서 로보틱스를 올린다거나 Citadel of Adun을 짓기에는 상당히 좀 올인성이 짙어서 아마 사업 멀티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뭐, 일꾼, 아, 예, 그런 것 같네요. 일꾼을 잡고 나서 사업을 취소하고, 뭐, 로보틱스로 올리는, 예, 요런, 어, 것도 이제 한 번은 기대를 해봤는데, 일단은 송병구 선수가 멀티를 쫓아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one gate라고 해도 이게 dragoon이 한 네 기 정도 사업이 끝나는 타이밍에 압박은 테크가 늦은 예, 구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탱크를 또 그 점사당해서 또 잃는다든가, 그러니까 아직까지 벙커가 있어도 안전한 상황이 아닙니다. 구성훈 선수는.
그렇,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된과 동시에 벙커는 좀 때려가지고 어떤 수리비라도, 어, 조금 그, 테란이 축내게 만드는 이런 플레이가 좀 필요할 테고요. 송병구 선수는 사백 원 다 모였으니까, 예, 멀티 하면서 dragoon들 전진 배치.
자, 삼 dragoon 되면 때릴 겁니다. 그러면 들어 에스씨브이 세 개가 수비할, 수리할 수밖에 없고요. 수리비, 일 못하는 거 다 데미지입니다.
내기 때가 고비예요. 예, 내기 때 탱크로 버틴다고 하더라도 자칫 실수, 시, 아, 컨트롤 실수를 해서 구성훈 선수가 예, 점사 두 번 딱 하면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러면서 dragoon 한 개까지 추가되면 예, 탱크 한 개가 나올 테고요.
음, 예, 되도록이면은 탱크 한 개가 확보가 되더라도 퉁퉁포로 나와서 막, 아, 열려있는 공간 아니겠습니까? 이러기보다는, 예, 시즈 모드 완성될 때까지는 좀 참는 것도 아무래도 구성훈 선수가 멀티가 빨랐기 때문에 이런 그 수리비 등등 이런 걸로 약간 손해를 보더라도 싸움이 됩니다. 예, 그래서 괜히 무리하지 말고요, 구성훈 선수.
예.
어, 그런데 한시 쪽에 probe를 보냈어요.
예, 트리플 넥을, 예, 트리플 넥을 준비하는 송병구 선수의 운영이죠.
dragoon 하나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예, 현재로서 상당히 무난한데, 오히려, 예, 구성훈 선수가 가장 좋은 것은 터렛이라든가 이런 숫자를 좀 최소화해서 수비에 돈을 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도를 파악을 잘해야 돼요, 지금.
네. 자, 엠베가 올라가면 뭐 당연히 봅니다.
예, 예. 어, 근데 송병구 선수가 기왕이면은, 예, 열한 시 쪽으로 가져가는 것도 괜찮았다 싶었는데, 예. 아, 그렇죠.
자, 언덕 탱크, 언덕 탱크, 네.
구성훈 선수 좋았어요. 예.
빼야죠, 빼야죠.
어, 예, 예.
어우, 네.
한 방 더! 아.
아마 이 넥서스를 엠베로 확인만 하게 되면, 예, 터렛 공사 안 하죠. 아, 이거 못 봤나요, 혹시?
어?
어?
갔다가 좀 아래로 엔지니어링 베이로 내려왔거든요?
이거 못 봤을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아, 이거 구성원, 구성원 미니 볼 수 있습니까?
야,
어, 근데 붉은 적 없네요.
아, 예, 이게 만약에,
이,
아, 이게.
만약에 봤으면 저렇게 터렛 공사할 필요도 없고 오히려 팩토리, 두 번째 팩토리를 빠르게 올려서, 그러니까 나름 어떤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구도는, 아, 이거 눈앞에서 놓쳤어요, 구성훈
예. 그러니 아니면 starport를 간다든지.
야, 이건 엄청난 실책인데요.
선수가.
헛돈 쓰고 잘못 알고.
야, 이게,
두
이게 그,
거기에 starport가 지금 뭐, 뭐가 필요합니까?
번째 팩토리도 늦고,
넥서스가 세 개인데.
예, 지금 그, 예, 미사일 터렛에 들어간 한 돈 삼백, 예, 삼백 원 가량, 예, 뭐 이렇게, 이백오십 원 뭐 이런 거는 낭비죠. 버린 돈이죠.
네.
버린 돈. 예.
이건 송병구도 본인이 얼마나 분위기 좋은지 몰라요.
예.
지금
예,
그 돈이 또 딱 액면가, 액면가 그 돈으로 끝난 게
완전히 지금 막 콧노래 부를 상황이.
예.
아니라 이백오십 원 넘네요. 예.
결국 이게 어떤 형태로 흐르게 되면 두 번째 팩토리가 빨라야 그래도 병력 vulture가 추가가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vulture 추가가 빨라야 트리플 넥스을 시도한 정명훈 선수가 소수의 dragoon으로 입구 심시티로 막을 때 흔들릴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게 할 거 다 하고 수비에 돈 다 쓰고 두 번째 팩토리가 완성돼서 그때 흔들려고 해봐야 흔들릴 여지가 없어. 결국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starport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일단은 그 애드온까지 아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예.
구성훈.
백오십 원 해서 삼백 원, 삼백 원 돈 정도를 날린 거고요.
이제 봤어요,
네, 이제, 이제,
예.
이제.
이제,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요.
자, 결국엔 뭐 이렇게 된 거.
어, 벌써 공격 들어갔네요. 리버 일 타.
와, 대박!
아, 이거 대박.
나 탱크 죽죠?
야, 뭡니까, 이거?
아니, 송병구 선수가 지난 시간부터 정말 리버의 신이 된 상황이거든요, 지금.
일 경기랑 똑같이 죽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네. 네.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아, 이거 똑같아요, 분위기가.
아, 이거.
아, 왜 이렇게 당하는 겁니까?
결국 이게 레이스를 뽑을 수밖에 없어요. 예, 레이스를 뽑아서 이탐을 버티고 dropship 뽑아야 되는데,
아, dropship 일단 나왔죠.
아,
근데 dropship 뭐 실어 나를 게 어디 있습니까? 탱크 지금 두세 개 터졌는데요. 수비하기 바쁜데요. 실어 나를 게 어디 있습니까? 수비할 것도 없는데.
재미, 재미 충분히 봤습니다.
야, 본종권 이거 뭐.
현재 단계에서는 구성훈 선수가 이 불리함을 극복할 수 있는 건 사실 dropship 플레이밖에, 그나마 그게밖에 없는데,
예, vulture drop 당해갖고, 한시 쪽으로 올라오는 쪽에다가 마인 꼼꼼히 매설해서 그 마인 지우고 올라오는 동안에 그 한시 쪽에 있는 일꾼 다 털고, 이쯤은 나와야 돼요, 지금.
자, 근데 중요한 건, 아, observer가 이게 dropship,
예.
앞마당 가도 저 방향으로 가면 앞마당.
오.
자,
근데 레이스만 하긴 해도 어느 정도 dropship 플레이에 대해서 대비를 하게 되죠, 또.
예, 그리고 송병구 선수가 이미 셔틀로 재미를 봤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정도만으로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에서 셔틀 가가지고 탱크 한 개라도 줄여줘야지. 이런 플레이 지금은 뭐, 예, 예, 할 필요가 별로
시간이,
네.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레이스 뽑은 거는 쟤는 소일구 예약하고 고친 거죠.
아,
예.
본인이 한시적 길만 안 막으면 돼요, 송병구는.
예. 시간이 많이 없어요, 구성훈 선수. 결국 dropship으로 뭔가 활로를 찾지 못한다고 했을 때 힘싸움으로 가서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대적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럼요. 예. 너무 어렵고, 예.
자, 언덕에 탱크도 하나. 자, reaver dragoon으로 그냥 가행 돌파합니까? 가행 돌파해버리면 뭐 수비할 것도 없어요.
예, 근데 지금, 예, 근데 이거는 뭐 two 셔틀 동반한 어떤 상황이 아니고, 예, 제이 멀티를 준비하려 할 때, 예, 추가 멀티를 준비하려 할 때 이제 들어가야지, 지금 굳이 이제 송병구 선수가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고요.
자, 리버 하나 살고 리버 두 개입니까?
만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뭐 two 셔틀 확보해요, 가고.
어. 자, 두 dropship. 근데 입구 스스로 막았습니까? 셔틀이 막, 스스로 막았죠?
저게 회심의, 예, 구성훈
네.
그렇죠.
선수의, 예, 마지막, 그러니까 구성훈 선수의 어떤 반전을 꾀하기 위해서 저게 반드시 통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송병구 선수 셔틀이 몇 개 냈죠?
예.
실현할 수 있습니까? 셔틀 멀리 떨어져 있어요.
아, 옵저버가, 예.
그래도 나름 기회입니다, 지금
네.
야, 이거는 그렇죠.
구성훈.
구성훈 저기 다 털어버릴 수 있어요.
예. 예, 아까 예, 말씀드렸던 게 입구 쪽에 마인 매설하고 그거 지우고 있는 동안에 일꾼 다 털어야 된다. 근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송병구가 자기 스스로 자기 dragoon들 못 올라가게 바리케이드 쳐놨으니, 예.
자, 탱커 어쩔 수 없이 뽑을 뺄 수밖에 없고요. 송병구 이거 어떡합니까?
자,
저 맞으면서 반격할 수 있나요?
송병구 선수는 좀 선택을 할 필요성이 있는데, 지금 차라리, 예, 저 멀티가 날아간다고 했을 때는 two 셔틀 확보해서 한번 돌파 작전을 시도하는 것도, 예, 나빠 보이지도 않고 지금
예, 거기다 vulture까지 실어 나른 거겠죠, 지금. 그렇죠.
네.
빨리 선택을 해야 돼요.
단독 들어간 것도 안 되거든요.
아, 이제, 예, 뒤에 탱크도
뒤에 시즈 모드 탱크도 있어요. 마인
근데 이거를 지키려 한다면 셔틀 없이는 이게 유닛 소모가 너무,
있기 때문에, 예.
레이스 있는데요.
예,
우와, 마인도 엄청나게 깔았고요.
오히려 이거 구성훈이 원하는 거예요.
오우, 예, dragoon을 최대한 잃지 않는 가운데 걷어내야 되는데 이미 넥서스는 날아갔어요.
구성훈이 원하는 겁니다. 네. 자, 레이스 잡아야 돼요. 레이스 잡아야 돼요. 리버 죽고 셔틀 죽고.
야, 이거를 막나요? 예, 아, 네, 예.
아, 병력이 많아서 막나요?
근데 막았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송병구 선수는 추가 넥서스를 폈다고 하더라도 좀 선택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예.
네, 막았다고 막은 건 아니죠. 데미지가 더 많았으니까요.
예, 예, 물론 다른 지역에 넥서스 펼치고는 있습니다만, 아, 지금은 김태형 해설위원이 나름대로, 뭐, 뭐, 제안이랄까, 예, 어, 설명드린 대로, 예, 공격을 감행하는 것도 좋았는데, 예.
아니, 와, 이게,
아, 언덕 탱크까지 이제 구성훈 살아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
갑니다. 셔틀도 방금 전에 깨졌잖아요.
아, 이게 막는다고 dropship 플레이가 결국 구성훈 선수의 어떤 그 희망의 씨앗이 된 거고요. 예, 송병구 선수가 지금 많이 휘둘리고 있습니다.
이야, 예. 예, 예, 구성훈 선수 이러면서 추가 멀티 다섯 시지요. 예, 굉장히 좋은 수준이고요. 송병구 선수가, 예, 소수라도 병력을 보내서 구성훈 선수의 추가 멀티가 활성화되는 거를 갖다가 좀, 예, 지연을 시킨다든지 이런 그림이 꼭 나와주지 않으면은 지금 이거는 분위기 완전 반전
예.
네.
분위기가 아니라 경기의 기세, 그 경기의 어떤 유불리 자체가 넘어간, 판세가 넘어가는
자,
네, 이, 이미 넘어갔어요.
그림이에요, 지금.
다시 찾아오는 겁니다, 송병구가요.
송병구. 아, 송병구 선수 지금 좀 결단이 필요한데 이게 Two, two dropship이라서 one 셔틀로는 감당이 안 돼요. 결국 이렇게 되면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동안의 구성훈 선수는 취할 수 있는 거 다 취하게 됩니다.
네. 그럼요. 완벽 조합으로 버티고 있는데 거기 달려들 수밖에 없다.
예.
탱크 vulture인데
Dropship 플레이에 대해서는 dropship 숫자에 셔틀 숫자를 좀 맞춰줄 필요성이 있는데, 이거 결단이 좀 필요해요,
예. 아, 예, 예, 예.
다 노출됩니다.
송병구.
몰래 vulture 다 노출돼요.
마인으로, 마인으로 바꾸요. 예, 마인으로 바꿔. 요거를 갖다가 요 일곱 시 지역을 구성훈 선수가 완전히 놓치느냐. 이것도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오우, 병력 많네요.
네, 예, 지금은, 지금은 미니맵에서 저렇게 지나가서 살짝 놓칠 수 있겠습니다만 워낙 긴 라인이 지나갔기 때문에 놓치지 않았을 것 같고, 구성훈 선수가 vulture 좀 보내갖고 일곱 시만 털어주게 되면 이걸 구성훈이 잡습니다.
자, 지금 마인으로 봤거든요.
예.
마인으로 봤기 때문에 이거, 와, 이거 정말, 예, 출발 빌드 자체가 엇갈리면서 상당히 좋은 분위기를 연출했던 송병구 선수의 너무나도 큰 위기입니다.
아, 아, 이건 들켰어도 구성훈 vulture는 그냥, 아, 예, 예, dropship이 가는군요, dropship이.
네, 그럼 송, 네, 송병구 어쩔 수 없이
예.
예, 결국 이 돌파는 셔틀이 동반돼야 되는데, 만약에 돌파하지 않고 운영을 하게 되면 결국 이 일곱 시는 또 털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짜냅니다. 짜낼 수밖에 없는데 언덕 탱크가 있거든요. 네, 캐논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못 지켜요.
야, 대박 걸리고요.
사 탱크!
예.
사 탱크 놀랍습니다, 구성훈.
예, 구성훈 선수의, 예, dropship 플레이가 진짜 너무 훌륭하고,
제대로 요소들을 그냥 찔러주고 있어요.
아, 이거 격차가 너무 벌어졌어요. 예, 구성훈 선수가 너무나도 좋은 상황입니다.
네. 자, zealot 가서 빨리 탱크를 걷어내야 될 텐데요.
아, zealot을 vulture로, vulture로 지금 다 긁어먹고 있어요, 지금.
zealot이, 네, 여기 날리면 됩니다. 여기 날리면 거의 이긴 거예요. 강제 어택 깼습니다, 구성훈. 이렇게 무너질 수는 없는 거죠. 이 대 영은 안 됩니다, 구성훈. 삼 경기 가야죠.
예. 예, 예, 만약에 구성훈 선수가 아, 다섯 시 지역을 먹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거나, 예, 아니면 다섯 시 지역을 안 돌리면서 쥐어짜내서 지금처럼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 송병구 선수에게도 부가 있고 오히려 송병구가 유리하다고까지 표현할 수가 있단 말이죠.
예.
근데 왜냐하면 이제 그 구성훈 선수가 병력 소모가 좀 있었으니까.
네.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예.
자, 지금 이 동안에, 예, 추가 다섯 시 멀티라도 보호하기 위해서 dropship으로 지금은 시간 잘 벌었는데, 이제는 마인 센터 쪽에 건설하면서, 예, 바로 이 지역의 라인을, 테란 구성훈 선수 이 지역의 라인을 제대로 갖춰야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 궁지에 몰렸던 송병구는 발끝 러시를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네. 아, 이거 셔틀을 그냥 조공을 했거든요. 아,
이곳의 라인, 이 한 방만 막으면 구성훈 선수 이 경기 무조건 잡는 거예요.
네.
예, 예, 송병구 선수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죠, 이 공격은.
예.
네. 안쪽 들어가서 자원줄을 좀 끊어주겠다는 겁니까?
어, 예, 예, 어쨌거나 일부, 일부의 병력들이라도, 예, 어, 멀티 지역 쪽으로 이제 집어넣겠다, 이런 의도였고,
예. 자, 결국 이 공격을, 예, 무사히 막아낸 구성훈 선수라면 이제 수비만 하면서 유닛만 쌓아서 적당한 타이밍에 치고 나가면, 예, 이거를 송병구 선수가 뒤집기에는 지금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아, 예. 예, 예, 그 뭐 dropship을 줄여줬다는 성과가 있긴 있었습니다만, dropship을 줄여주는데 집착을 하다가 오히려, 예, 상대의 병력은, 예, 뭐, 뭐, 조금 더 뭐 줄여줄 수가 없었고, 이거는 구성훈 선수가 언제 러시 타이밍을 잡느냐, 예, 그것만이 문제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벌어졌습니다.
네.
한시에 다시 복구하려고 하는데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았고요. 기지가 그 넥서스가 세 개 정도 깨졌습니다. 그만큼 송병구가 어렵고 구성훈은 뭐 좀 신났죠?
네. 아, 차라리 송병구 선수가 두기 dropship 떨어질 때 그걸 지키려는 플레이보다는 그냥 아, 러쉬를 가는 거 어땠을까라는 뭐 그게 어떤 순간의 결단이긴 합니다만 결과적으로 dropship의 선택이 예, 구성훈 선수를 살렸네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완벽히 살렸습니다.
예, 예. 예, 만약에 그걸 그때 걷어내고 넥서스를 지킬 수 있었다면 모를까, 어, 막아내는 그림이긴 했습니다만, 어쨌건 넥서스는 깨졌잖아요. 예, 그런 의미, 어, 어, 뭐, 뭐, 뭐 어쨌거나, 뭐, 예, 중계한 입장에서는 뭐, 어느 정도 이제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의미에서 송병구 선수의 그때 판단이 좀 적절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러나 구성훈 선수가 지금 송병구 선수에게 괜히 시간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예, 멀티 단속 더 잘하고, 예, 송병구한테 추가 멀티 안 주면서 나는 멀티 더 먹고, 이게 아니라 밀어붙일 때예요, 지금 구성훈 선수.
네. 네, 근데 아직 뭐 구성훈 선수는 급할 건 없고요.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어쨌든 아비터를 뭐 넘어가던 이런 부분에서 많이 꼬여버렸기 때문에 아비터를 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넘쳐나는 물량을 구성훈 선수가 예, 벌처의 어떤 숫자를 감안해본다면 센터를 휘저으면서 dragoon들을 마인으로 갉아먹으면서 탱크 숫자만 적당히 쌓아가지고 예, 치고 올라가면 됩니다, 이제.
예, 예, 아비터보다도 어떤 이엠피가 오히려 먼저 개발된 상황이고, 예, 아까 그렇죠, 개발 끝났네요, 이엠피. 예, 이엠피를 예, 아비터와의 어떤 서로의 신경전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dragoon들 모여있는 데다가 펑펑 써주면서 진군할 수 있을 정도, 예, 이런 정도로 구성훈 선수 지금 상황이 좋은데, 그런데 어쨌건 아비터가 나오면, 아비터가 나오고 나면 vessel과 아비터의 신경전에 따라 경기, 경기를 한다. 그 싸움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아비터 없는 상황에서 밀어치는 게 좋아요, 구성훈 선수.
네.
자, 싸움 잘해야 되는 송병구. 이 상황에서 싸움도 못하면 뭘, 뭘 갖고 버티겠습니까?
근데 일단 좀 더 올라올 때까지 송병구 선수 버텨야 되며 예, 셔틀뿐만 아니라 지금 결정적인 건 이엠피에 맞지 않는 가운데 스톰이 제대로 적중해야, 물론 지금 구성훈 선수에게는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 속에서 타이밍을 잡은 거고 막기가 굉장히 버거운 상황이에요. 하지만 송병구 선수 일단 걷어낼 수 있다라면 기적이 일어난다면 기회는 생깁니다만 굉장히 어렵긴 어렵습니다.
아, 이거
어, 뭐합니까,
이엠피 맞으면
어, vessel 뭐합니까?
저거?
Vessel 뭐합니까? 아, 이게, 네.
와, 스톰은 잘 터졌어요. 이 위에 셔틀이 떨어져야 돼, 이 위에.
High Templar도 계속, 어, 전진 쏘면 정타를, 정타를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와, 대박.
아, 구성훈 이게 뭡니까?
이겼어요, 토스가.
이야, 이거.
야, 이전투 토스가 대승을 하네요.
구성훈 이게 뭡니까? 아, 이엠피를 안 아, 이런 대패가, 기대의 대패가 있습니까?
와, 정말 기적이 나오나요? 송병구의 기적!
상대 기지가 생겨서 시대,
팔월 올가을에 보여지지 않았던 토스의 기적이 송병구에게 쏟아지나요?
네.
지금 분명히 어려운 상황이었고 이엠피까지 맞았으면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거 기적과도 같은 상황이다.
네.
근데, 예.
아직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구성훈도 나중에 한시 공격하고 있어요.
아, 근데 한시멀티가 타격받는 거는, 예, 그래도 구성훈 선수에게 희망적인
네.
예, 예, 그렇죠.
부분이고요.
구성훈 선수 끊임없이 dropship 플레이를 계속해서 송병구를 괴롭혀줘야 되는 거고, 예, 그 이제 그 arbiter 어쩌고저쩌고 송병구가 모아서 나오는 거를 갖다가 구성훈 기다리지 말고 아까 그냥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자꾸만 이런, 이런 얘기를 왜 했었냐면 사실상 양 선수가 전투력은 차이가 나거든요.
예. 와, 정말 양 선수의 대결이, 아, 그러니까 아까 그 전투에서 송병구 선수가 정말 기가 막힌 하이템플의 psionic storm 때문에 상황 자체를 좋게 만든 느낌이 좋긴 했습니다.
어, 아, 네.
그거는 한시멀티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을 때 얘기인데, 그에 맞춰서 지금 구성훈 선수 dropship 플레이가 통하고 있어서 상황 자체는 여전히 지금 구성훈 선수가 좋은 겁니다, 지금.
네.
그럼요, 예, 예.
예.
유닛 차이는 사십 차이가 나고요. 송병구 때 오늘, 어, 구성훈 싸움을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될 수
예.
뭐,
있습니까?
여전히, 여전히 좋은데 아까 그 전투를 어떻게 보면은 송병구가 이길 수 없는 전투를 이긴 거죠.
전투 자체는 기적적이었고요.
예.
예, 지금은,
그때 이제 구성훈 선수 vessel이 아, 이엠피나 뭐 이런 거 쓴답시고 빨려 들어가가지고 <laughs> 제 보기에는 이엠피를 유닛에다가 예, 쓴 모양이에요. 그래서 유닛이 움직이니까 쫓아가다가 맞춘 건데.
한 번 더 흔들기.
아, 네.
계속 흔들어 넣으면 됩니다. 그럼 송병구 살아나기 어려워.
예, 무엇보다도, 예, 어려워 보이던 경기를 구성훈 선수가 그 자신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송병구는 한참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그 스피드한, 예, dropship 플레이. 어, 오늘 정말 빛을 발하네요.
네.
송병구 선수 상대로.
그러나 뭐 최근에도 구성훈 선수가 뭐 프로리그 등에서 좋았던 경기를 역전패당하고 이런 적도 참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건 보험용으로 예, 유리한 상황이고 이것만으로도 끝낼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긴, 객관적으로 맞긴 맞습니다만 멀티 하나 정도는 하면서 예.
그래서 지금 구성훈 본진 앞마당 자원 다 떨어졌어요. 다섯 시가 다입니다. 송병구는 자원 피해를 많이 입어서 돌릴 수만 있으면 세 군데 다 돌릴 수 있고요.
네. 자, 탱크가 지금 어느 정도 확보가,
아, 요거 좋네. 요거, 요거, 요거. 아, 제일 아픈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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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로, 예, vulture로, 예, templar 속가준 플레이 너무 좋고요.
자, 탱크가 어느 정도, 아, 이 정도는? 예, 구성훈 선수가 지금은 아까 그 진출하다가 막혀가지고, 예, dropship을 지금 재미없거든요. 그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두 개 멀티가 휘둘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재차 또 활성화될 수 있는 시간 주면은 송병구 선수의 유닛이 또 한 번 분출합니다.
그럼요, 예.
결국 지금 타이밍에 다시 올라갈 시간이에요, 구성훈 선수.
네.
예, 지금 올라가지 않으면 또 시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 멀티 한 군데를 시도하느냐고, 아, 이게 좀, 예, 이 리듬이 약간 그, 어, 아주 원활하게, 예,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어, 덩기덕, 쿵덕, 쿵덕, 덩기덕, 쿵덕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약간씩, 어, 엇박이 이렇게 나고 이런 느낌이 좀 들고는 있습니다, 구성훈 선수.
예, 근데,
네, 구성훈 방금 전 교전 본인 자신감 많이 빠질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예, 지금은 여섯 시 멀티를 시도하면서 수비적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는 그 송병구 선수 쪽으로 다시 한번, 예,
이거 방금 전처럼 싸우면 안 돼요.
이게,
손들을 지금 가야 돼요. 그,
가지, 않, 가지
예, 그럼요.
예.
않겠습니까, 구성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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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투에서 대승을 거둬야지.
그리고 앞선 상황처럼 이엠피를 또 한번 무력화, 예, 스톰을 자유자재로 쓰게 만들면 안 됩니다, 지금은.
그리고 스톰 쏠 하이템플러도 없어요.
예, 예, 그래도, 예, 예, 아까 전에 그, 예, vulture로 templar를 다수를 제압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성훈 선수 자신이 있, 어, 예.
방금 전에 막 죽어서.
아, 저 너무 아깝네요.
네. 어.
vessel 저렇게 잃는 건, 예.
아니, 이 경기 이긴다고 한 경기 더 해야 되는데 구성훈 vessel 관리 잘해야 됩니다.
자, 예. 구성훈 선수는 이제 이것마저도 실패하면 지금 storm, 이엠피, 물론 한 기, 한 기라고 할지라도,
어, 어디 갔습니까? 예, 어.
자, 스톰 한 번 더.
아,
네, 바닥 났나요? 아, 네. 뒤쪽 탱크 라인 깊어요.
예, 탱크가 너무 많네요.
더 버티기는 송병구 어렵죠. 중앙을, 중앙 끊겼고 중앙 내주고 탱크 두 기 가면 이제 뭐,
음, 예, 예.
예.
뭐, 예, 거의 치명상까지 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중앙을 완전히 지지!
씨지.
아, 야.